안녕하세요 여러분, 예진입니다. 안녕. 오늘은 파스타를 만들어 먹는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틀었습니다. 재료를 보여드리면 오늘의 핵심 재료인 게딱지장, 쿠팡에서 산 거고요. 제가 옛날에 시켜 먹고 진짜 진짜 잘 먹었던 거거든요. 밥 먹기 귀찮을 때 대충 이것만 넣어서 버터 살짝 넣어서 게맛살 넣고 비벼서 먹기도 하고 그렇게 잘 먹었던 거여가지고 게딱지장, 양파 하나, 새송이버섯, 그리고 이 크래미, 그리고 이거는 솔직히 쓸지 안 쓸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레시피가 야매이기도 하고 되게 오랜만에 파스타를 만들어 먹는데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마늘도 없어서 그냥 다진 마늘 요거 써줄 거예요. 버터를 살짝 넣어서 크리미한데 감칠맛이 장난 아닌 그런 파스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할게요. 일단 재료 손질을 먼저 해줄게요. 새송이버섯이랑 게맛살이랑 버터 진짜 조금 쓸 거고 양파는 큐브 형식으로 썰어서 해줄 거예요. 쪽파도 파스타에 넣을 거랑 고명할 거 조금 따로 해가지고 손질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버섯도 큐브 형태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썰어야 되나? 아, 나 칼질 요리 너무 오랜만에 해. 맨날 다이어트 한다고 냉동식품, 냉동 닭가슴살 돌려먹고 이랬으니까 칼질 자체를 되게 오랜만에 하는 느낌이라 왜 이렇게 어색하지? 이렇게 요리 못하지 않아요, 여러분? 이렇게 칼질 못하지 않는다고. 옛날에 제가 이거를 생크림 넣어서 크림 버섯 파스타로 해서 새우 넣고 만들어 먹은 적이 있었거든요. 되게 되게 녹진하고 맛있었어가지고 그게 딱 땡겨서 오늘 그렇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보울에다가 옮겨줄게요. 작은 건 너무 작고 큰 건 너무 <laughs> 큰 느낌이긴 한데 괜찮아. 어차피 내가 먹을 거니까. 양파도 하, 칼질 왜 이렇게 못하게 됐냐? 다칠 것 같아. 그래서 쪽파. 약간 식감이랑 너무 느끼할 수 있으니까 그 느끼함을 잡아주기 위한 걸로 사봤어요. 그리고 게딱지장이 색깔이 <laughs> 좀 먹음직스러운 색깔이 아니니까 초록색을 좀 올려줘야 그나마 좀 먹을만하게 보일 것 같아서 게맛살은 찢어서, 초라야 안 돼. 찢어서 다져줄게요. 다 크기 비슷비슷하게 빨간 부분, 예쁜 부분들 디피용으로 찢어서 남기고 나머지 이렇게 좀 썰어줄게요.
아, 그리고 버터도 사용할 만큼 살짝만 넣어줄게요. 가염 버터라서 많이 쓰면 안 되고 한 요 정도? 이러면 재료 손질 끝입니다. 이게 물에는 소금을 살짝 탔고요. 저번에 만들었을 때 게딱지장이랑 이런 거에 간이 좀 돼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짰던 기억이 있어서 간을 좀 최대한 아껴준 다음에 하는 게 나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아, 뜨거워. 이쪽에다 옮겨서 끓여줄게요. 후라이팬이 다 타버려가지고 테팔 후라이팬을 새로 샀거든요. 기름을 좀 적당량 둘러주고 다진 마늘이랑 양파를 먼저 볶아줄게요. 다진 마늘 한 요 정도? 반 스푼? 양파가 투명해진다 싶을 때쯤 버섯을 넣어주겠습니다. 기름 조금 더 추가하고. 아, 근데 이게 우유로 하면 그 맛이 날까? 우유를 살짝 넣어줄게요. 불을 좀 줄이고 딱지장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이미 이 딱지장 안에 게살이 들어있어. 근데 되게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비주얼이긴 하잖아요? 근데 맛있다고요. <laughs> 비주얼 실화야? 파, 게살. 음, 맛있어. 거짓말 같죠? 진짜예요. 맛있는데? 어, 면에 비해 소스가 너무 모자란가? 버터 썰어놨던 거 넣을게요. 불 끄고 한번 쓱 섞어주고 옮겨 담아볼게요. 이렇게 빨강이랑 초록이 올라가니까 좀 그럴싸해 보지 않나요? 자, 여러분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비주얼이 조금 이게 뭐지? 싶긴 할 수 있어요. 그치만 제가 아까 간을 봤을 때 맛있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 와, 나 이렇게 파스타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게 진짜 오랜만이야. 게딱지장 저거 진짜 맛있으니까 한번 사 드셔보세요. 맛있겠다. 음.
음, 음. 그럼 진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맛있다니까? 꼭 먹어보세요, 제발. 간이 딱 맞아. 아, 너무 맛있는데? 풍미가 장난 아니에요. 게를 먹고 게딱지에 남아있는 장들을 막 이렇게 모아가지고 농축돼 있는 감칠맛을 느끼잖아요. 근데 그거를 이렇게 편리하게 만들어 놓은 거여가지고. 음. 음, 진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진짜 맛있어요. 개맛있는데? 더 엄청나게 녹진한 걸 원하시면 생크림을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생크림을 사용하는 건 너무 무거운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우유로 한 게 더 취향인 것 같습니다. 이 뭔가 비주얼적인 것만 해결되면 갖다 팔아도 될 것 같아요. 그것과는 오반가? <laughs> 이렇게. 음. 아, 오랜만에 집에서 파스타 해먹으니까 너무 좋다. 음, 재료들을 다 조사놔가지고 이렇게 퍼가지고 같이 먹는 게 더 훨씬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laughs> 먹어야 되지? 먹고 먹으면 되지. 생각보다 엄청 잘 어울려요, 이 파스타랑 이 게딱지가. 그리고 파를 넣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엄청 느끼할 뻔했는데 파가 아삭아삭 중간에 씹히면서 그 맛을 좀 잡아줘서. 아, 면을 다 먹었네. 진짜 배부르다. 아, 너무 잘 먹었다. 네, 여러분, 저는 정말 맛있게 먹었고요. 여러분 한 주 동안 영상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오늘 영상을 이렇게 요리 영상으로 만든 게 일주일 내내 카메라를 들고 하루 왼종일 브이로그를 찍는 게 조금 벅차게 느껴지기도 했고, 억지로 짜내는 기획서 없는 영상의 결과물들을 제가 지금까지 쭉 보여드린 것 같은 기분이어가지고 언제가 다시 될진 모르겠지만 일주일 동안 영상을 매일매일 올리는 그 주간 정도로 하고 브이로그 몇 개, 뭐 토크 영상 몇 개, 요리 영상 몇 개 이렇게 하는 게 여러분들 훨씬 보시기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에 남겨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일요일까지 계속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